자, 유아 안녕하세요. 멜탕입니다. 자, 간만에 명조 컨텐츠로 인사드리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금희 출시 전 꼭 필요한 캐릭터가 있어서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특히 금희를 뽑기 위해 이번 음림 픽업에도 안 들어간 무소과금 유저분들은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금희는 뭐 유출도 유출이고 내용 이미 나온 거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어떤 식으로 딜을 하는 캐릭터인지도 이제 다 나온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금희랑 아주 찰떡인 필요한 캐릭터가 있는데 그건 바로 음림입니다. 아직 육성을 안 해두셨거나 안 뽑으셨다면 지금 당장 명함이라도 꼭 챙기시라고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일단은 금희가 어떤 식으로 딜을 하는 캐릭터인지 한번 간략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금희는 봄의 빛이라는 스택을 쌓아서 공명회로를 사용해서 극딜을 넣는 타입의 딜러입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이 스택을 쌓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스택은 파티원 캐릭터가 속성 피해를 입힐 경우에도 같이 누적이 됩니다. 즉, 음림의 공명회로를 발동시키면 off-field인 상태에서도 추가타를 넣어주는데 이것도 금희의 스택을 쌓아주기 때문에 빠르게 스택을 쌓아서 금희가 극딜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지게 되겠죠. 물론 대체 캐릭터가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음림만한 캐릭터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러니 무소과금 유저분들 금희 뽑으시려고 너무 존버하고 계실 건데 음림 픽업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음림은 꼭 명함이라도 챙겨서 데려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금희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출시하고 제가 뽑고 설명을 한 번 더 드리겠지만 일단 유출된 내용만 그대로 출시된다면은 어, 절대 음림을 안 뽑고 갈 수가 없습니다. 꼭 명함이라도 챙겨 주세요. 자, 추가적으로 금희에 대한 어, 이제 오피셜 정보만 기다리면서 나오게 된다면은 그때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반드시 무소과금 분들 그리고 음림을 안 뽑으신 분들 이번 이십칠 일 전까지는 음림 명함이라도 꼭 챙겨주세요. 자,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